오늘은 어느 띠에 강력한 행운의 기운이 찾아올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특히 재물운이 높게 뜬 띠가 있다는데 금전운, 건강운, 연애운까지 오늘의 흐름을 미리 살펴보시고 여러분의 행운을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당신만을 위한 풍수 이야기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신중하게 결정하고 중요한 일은 차근차근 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시도보다는 안정적인 선택이 유리합니다. 금전운은 무난한 흐름입니다. 큰 수익은 아니지만 꾸준한 재정 관리를 통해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계획적인 소비를 추천합니다. 건강운은 다소 피곤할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가벼운 운동이나 스트레칭으로 컨디션을 유지해보세요. 연애운은 차분한 흐름입니다. 커플은 서로에게 안정감을 주며 지낼 수 있고 솔로는 내면을 돌아보는 시간이 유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기 좋은 날입니다. 목표를 향해 자신있게 나아가세요. 금전운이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예상치 못한 수익이나 재정적 보상이 따를 수 있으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출 관리도 신경 쓰면 더욱 좋습니다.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무리하지 마세요. 규칙적인 생활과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연애운은 좋은 흐름입니다. 커플은 서로에게 따뜻한 감정을 나누며 유대감을 쌓을 수 있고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은 결단력을 발휘하기 좋은 날입니다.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할 때는 과감하게 결정해보세요. 금전운이 매우 좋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투자에서 금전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해보세요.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지나친 활동은 피하세요. 충분한 휴식과 균형 잡힌 식습관이 필요합니다. 연애운은 안정적인 흐름을 보입니다. 커플은 서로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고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금전적 기회와 연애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은 일에 차분히 집중하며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서두르지 말고 현재의 일에 충실하세요. 금전운은 안정적입니다. 큰 성과는 아니지만 꾸준한 재정 관리로 안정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계획적으로 재정을 관리하세요. 건강운은 무난하지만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요가 등으로 마음의 안정을 찾으세요. 연애운은 조용한 흐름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에서 안정감을 찾을 수 있고 솔로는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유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기회를 잡기 좋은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 보세요. 금전운이 매우 좋습니다. 직장에서 성과를 인정받고 금전적 보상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투자나 프로젝트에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지나친 활동은 피하세요. 적절한 운동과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연애운도 상승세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감정을 더욱 깊이 나눌 수 있고 솔로는 매력적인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은 감정적으로 차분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의 소음에 흔들리지 말고 자신에게 집중하세요. 금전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지출을 신중히 관리하세요. 건강운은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한 날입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명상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으세요. 연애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커플은 작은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대화로 문제를 해결하세요. 솔로는 자신의 감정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오늘은 활력이 넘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다가오는 기회를 놓치지 말고 자신감 있게 나아가 보세요. 금전운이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직장에서의 성과가 금전적 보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건강운도 매우 좋습니다.
에너지가 넘치지만 과도한 활동은 피하고 적절한 휴식을 병행하세요. 연애운도 좋은 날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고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은 결단력이 필요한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이 매우 좋은 날입니다. 직장에서 성과를 인정받고 금전적 보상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투자나 프로젝트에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지나친 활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휴식과 체력 관리가 필요합니다. 연애운도 상승세를 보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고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빛을 발할 수 있는 날입니다. 도전할 용기를 가지고 창의력을 발휘해보세요. 금전운은 무난한 흐름을 보입니다. 큰 성과보다는 꾸준한 재정 관리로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출 관리를 철저히 하세요. 건강운은 비교적 양호하지만 정신적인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활동을 해보세요. 연애운은 다소 평범한 흐름을 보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를 유지하며 안정적인 하루를 보낼 수 있고 솔로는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적절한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과감하게 결정을 내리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이 매우 좋습니다. 예상치 못한 수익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며 금전적으로 안정적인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지출 관리에도 신경을 쓰세요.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체력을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세요. 연애운은 무난한 흐름을 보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감정을 나누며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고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크니 기대감을 가지고 하루를 보내세요. 금전운이 매우 좋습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어 금전적 보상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도 열릴 수 있으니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지나치게 무리하지 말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활력 넘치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연애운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입니다. 커플은 서로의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고 솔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충분히 생각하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금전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니 지출을 신중하게 관리하고 큰 투자는 피하세요. 건강운은 무난하지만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으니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마음의 안정을 찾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연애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커플은 작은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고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세요. 솔로는 새로운 인연보다는 내면의 감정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차분하게 지출을 관리하고 마음을 가라앉히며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의 특별한 띠는 개띠입니다. 오늘은 개띠에게 강력한 금전운이 따르는 날로 예상치 못한 재정적 보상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가 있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예상치 못한 수익이 발생할 경우 일부는 저축하고 필요한 곳에 계획적으로 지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작은 힌트들이 여러분의 하루에 긍정적인 힘이 되었길 바랍니다. 매일의 선택이 모여 더 나은 미래가 만들어지니까요.
여기서 매일 여러분의 하루를 위한 좋은 기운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사람에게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당신만을 위한 풍수 이야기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